소환. 와, 개멋있다. 가자. 너 이제 진정한 친구가 되었구나. 그래. 어갱. 오늘의 건전. 거니메데 모드 추가되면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는데 아직 unlock 안 된 아이템들도 있네요. 그래서 좀 템들을 먹어보려면 여러 판을 돌려야 된다 라는 결론을. 뭐야 이거?
와, 건전.
잠깐만. Forgotten Bound? 이거 뭐냐? 그게 새로운 스테이지가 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포스를 봐. 그럼 포스는 또 물음표가 없네. 물음표가 있긴 있네요. 뭐야 이거? Something wicked. 건전도 사실 뜯고 뜯고 뜯어보면 뭐 그렇게 막 아름다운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상점! 뭐야? 뭐야 너? 테이블 기술 산탄총, 테이블 기술 기절, 테이블 기술 로켓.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전에 보스 나왔던 애 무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럼 열쇠를 못 사는디? 무기 좀 못 참아. 오호, 럭키 패트리어트인 것인가? 오호, 장전 모션. 오호, 이게 클립이야. 야, 오호, 공속이 우선 마음에 든다. 상점에서 65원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인가? 있는 듯. 비방, 열쇠. 오, 좋다. 아, 이것도 뭐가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Shrimp with a half broken chamber on it, it seems loose. 아, 이게 효과가 뭐가 있었을 텐데. 근데 지금 열쇠가 없어서 뭔가 상자들을 못 가는 게 좀 매우 <gasps> 아, 맞다. 아, 이거였지? 아, 맞아. 전에 저랬었지? 위에선 총을 못 쏴요. 계속 성가신 게 이제 따라 붙을 예정. 생각보다 꼴받네요 저거. 아, 또 나왔다. 용용. 끼액. 잠깐. 오씨, 뭐야. 총 못 쏴. 엥? 굴렀잖아. 장난해? Patience 있네. Chaotic Shift. 지금 이게 뭘까요? 무슨 내용일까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 없음. 진짜로 한 판 도운 거 끝난 동안 효과 없음. <laughs> Does nothing but. 근데 여기에 이제 친절하게 올려주셔서 대신 먹은 횟수만큼 다음 건전 플레이 시작에서
N 플러스 1개의 벅 선택지를 보여줌. 선택지 중 한 개만 선택 가능.
그다지 좋진 않죠. 모든 무기의 등급에 상관없이 랜덤한 부가 총기가 붙음. 덕트 테이프랑 비슷한 효과.
어? 데미지 왜 떨어짐? 근데 데미지가 반감되는데? <laughs> 데미지가 떨어지긴 하네. 저게 40% 감소됐어요, 데미지가. 근데 여기에 로켓이 붙었네? 오, 예. 얘 좀 빡셌었어. 야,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아니, 아, 맞는구나, 씨발. 뱅뱅 돌면 안 맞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네. 우와! 진짜, 씨. <laughs> 피하고, 피하고. 역시! <laughs> 보통 꼬라지. 리치가 더 세겠다. 아니, 얘보다 리치가 더 세다. 아니, 리치보다 얘가 더 세다. 어쨌든 얘 잡으면 정말 많은 보상을 준다. 여기까지 열쇠도 정말 널널해졌고 아쉽게도 탄은 못 사. 가보죠. 보스요? 보스요? 그러네. 아, 맞다. 보스가 있었지? 아, 나 얘가 보스인 줄 알았어. 너무 <laughs> 너무 압도적이어서 얘가 보스인 줄 알았네. 어이씨, 보스를 왜 안 잡았지? 손해가 막심한데? 보스 잡았다 치고 그럼 저건 어때? 보스 잡았다 치고 한 돈 50원하고 열쇠 2개하고 탄환의 주인 2층에서 나온 거 하나랑 보스에서 나온 저기 그 리치눈 총탄이랑 흉내쟁이 사고 나중에 나올 고물기사까지 미리 먹는 건 어떨까요? 아니, 복제인간은 안 나와요. 복제인간 나온 미래는 없어요. 유리고운석, 유리고운석, 벌집에 뭐야 이거? 스피닝 데스. 뭐지? 아, 저걸로 막 우다다닥 때리네. 아, 여기도 석화는 좀 각이 안 나오잖아, 각이. 여기 얌전히 들어가주면 안 되겠니? 없어졌겠지? 없어졌겠지? 없어지겠지? 아니, 이런 나왔다 왔네. 야, 이거까지 까면 이게 뭘까요? Orbital insertion? Insertion? 소환. 와, 개멋있다. 가자. 너 이제 진정한 친구가 되었구나. 그래. 아, 어휴, 맞을 뻔했다. 미친. 야, 이거 잠깐만. 이 총알인지 내 총알인지 모르겠다. 미친놈. 개세네. 내 탄 효과도 다 뺏어갔네. 야, 안 보여 근데. 제가 다 좋은데 안 보인다. 야, 에, 누가 니 총알 내 총알. 야, 난 가만히 있을게. 니가 잡어. 아니 지금, 아니 나한테 쏘지 마. 아니 잠깐. 아, 잡을 거면 빨리 잡어. 아, 잠깐만. 아이고 정말.
아니, 도움이 안 되는데? 무적 풀딜하는데? 무적 상태에서 풀딜하는데? 좀 잡아봐. 얼마나 센 거야? 1대1 기회를 만들어줄게. 센데? 세긴 해. 내가 더 세서 그렇지. 아니야, 내가 센 것도 아니야 사실. <laughs> 변형총이 세. 아니 그 너무 그래 좀. 그 레이저는 굳이 경고 사격은 안 해줘도 되지 않을까? 그 안내선 같은 건 우리 집어치우자 제발. 헷갈리니까. 다 했다고? 아닌가? 봐야 돼. 아, 서희 너희 다 했네. 그럼 바로 보스 가도 되겠다. 뭐야? 지랄하지 마 제발.
넌 못 지나간다.
TP! 이러면 어디로 가냐? I can see anything. Good! 저 방 저주받은 방입니다. 가지 맙시다. 아, 보스 잡자. 보스. 보스는 리치를 뜻한다. 로봇 어딨어? 없는데 이번에? 어디 갔어 얘? 퇴근했는데 쇼? 장난하나. 갔어! 아니 구박만 해서 갔다고? 구박 당할만 하지. 뀨! 리치 폭발. 다이아몬드 챔버. 그래 맞아, 저게 해금됐었어. 그래서 어쨌든 게임이 끝났는데 이번에 좀 볼만한 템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그러니까 이거 기본 무기 만들고도 괜찮을 것 같은데 씩씩 돌아가는 거? 그러면은 오르비탈이었나 그게? 좀 오명을 벗어봐라 그래. 1탄 보스는 잡아봐야지. 변신. 야, 너 세구나. 너 그 왜 안 움직이냐? 아니 쟤 왜 안 움직여? 꺼져!